버리면 어떡할 거지? 키아라가 죽어버리네?
멋진 모습 보고 싶어요. 물론 모든 모습이 멋지지만 피할 틈은 주지 않겠어요. 선물이에요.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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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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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방금 그 말 날 좋아한다는 거죠?
요즘 좀 문제가 있는 것 같은 게 확실히 기억력이랑 여러 가지로 지금 이슈가 있거든요. 알렉스인 척하는 알레, 이름 해주세요. 그런 거 없습니다. 얘는 진짜 알렉스인 줄 알거든요. <laughs> 자기가 알렉스인 줄 아는 겁니다. 그런 아니에요. 넵. 트롤 아니라, 트롤 아니라고 하네요. 알렉스인 척 하는 게 아니라 알렉스인 거예요. 마루, 마루 폴이다. 파울론지 파클론지 피올론지 뭐야 저거.
이걸로 더 많은 친구를 만날 수 있겠어요.
끝내버려야 돼 저거.
친구들 사귀어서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천리길도 한 걸음부터 잡지에서 배운 말이에요.
그거 너무 할 거잖아 너. 뻔하다 뻔해. 일로와이. 한번 더 걸어주고. 그 대박 막, 막 빼고 막 그럴 거 같지.
내 영역이에요. 농담이에요.
어, 살 거 같지, 살 거 같지.
천리길도 한 걸음부터 잡지에서 배운 말이에요.
<laughs> 바로 그냥 처벌. 아하, 그냥 <laughs> 사출. 아이고, 저 녀석도 운이 많이 없네. 다음 간담회부터는 그 해준다고 하니까 그, 그렇게 해 됐다 친구야. <laughs> 다음 시즌부터는 막 해준다고 하더라고. 저거 일 일차 날 탈출 같은 탈출 같은 거. 슬로우 이 자식아, 매혹 이 자식아, 팔 이 자식아. 바로 그냥 용상화.
조금 부끄러운. 역시 해낼 줄 알았어요.
좋아요. 이거라도 들고 다녀야겠다.
여긴 내 영역이에요.
인접반 다 먹어가지고 내 모든 것이 드러나 버렸어.
<laughs> 농담이에요.
고양이를 괴롭히는데 사출로 그냥
사람이랑은 친해지기 힘들어요.
나가라. 격팔청 당합니다. 말씀 맞으세요. 생선, 생선 구워주세요. <laughs> 네, 고양이가 이 말, 탱랑이가 이 말하면은 바로 그냥 남이탕 당해버리는 거 아니야? 생선 구워주세요. 어, 생선 진짜 구워줘? <laughs> 구워줘, 구워줘. 아니, 기가 막힌데? 오십사 초? 아래로 가자.
지금부턴 조심해서 움직여요, 오이.
그거구나. 그거는 전 생선 아니면 안 먹어요. <laughs> 그거 하나 여섯 개 있대. 안 먹어, 안 먹어. 아, 저기 아야는 저기 그 햄버거 <laughs> 레전드네. 어, 뭐야, 저거 누구 있는데요? 아이씨, 너무 웃다가 <laughs> 저 친구 햄버거가 여덟 개 있는데. 아, 생선 아니면 안 먹는다고 생선 구워달랬잖아 내가. 생선 구워줘, 생선 좀. 아, 이 친구 그건가 보네. 캠핑 가이드인가 보네. 아, 캠핑 가이드셔.
나도 캠핑 가야 된대. 아니, 개웃기네 저거. 어, 얘?
이 정도면 충분히 된 것 같아요.
또 걸려. 잠깐만요. 이게 있냐? 어, 얘. 센데. 가든가. 가든가. 진입하는 적. 빨아들이는 적.
좀 아플 거예요.
거의 두 명 다 맞았어.
물대를 끝내볼까요?
어, 얘?
생선이 제일 맛있어요.
아, 또 렉 걸려? 얘부터 봐, 얘부터.
어두운 건 나쁜 게 아니에요. 숨을 수 있으니까요.
슬로우를 먹어요. <laughs> 나이스.
반가워. 역시 해낼 줄 알았어요.
아, 세거든. 아, 근데 나 왜 이렇게 렉 걸리냐?
고양이는 아니죠?
미쳐버리겠네, 그냥.
역시 해낼 줄 알았어요.
필요 없어? 와, 렉이 너무 많이 걸려. 이거 진짜 미쳐버리겠네?
혹시 고양이는 아니죠?
잠깐만, 바꿔버려야겠어. 이거는 끄면 안 되겠다. 우리가 더 세다? 훨씬 세다, 우리가. 얘네도 나름, 어? 돈의 랭킹에선 높은 편일 거야.
가지 말라는 곳이 이유가 있겠죠?
예? 아, 뒤에 뭐 왔다?
것 같아요. 도망쳐보지요.
뭐야?
포도 같은
뒤에 졌나?
역시 생선이 제일 맛있어요.
죽이긴 했어. 어? 어떻게 했어? 아야, 부활시켜야 돼.
천리길도 한 걸음부터.
없나? 아야, 부활시켜야 되는데?
잡지에서 배운 말이에요. 역시 해낼 줄 알았어요.
아, 이거 없다. 오케이, 내가, 나, 고양이 출발!
쭉쭉 치고 나가자고요. 집에서 사는 우리가 최고라는 걸 보여줄 차례예요.
고양이 출발! <laughs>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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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다시 돌아와줘서 너무 기뻐요.
아, 부활시켰구나. 아, 오케이, 오케이. 팔이 더, 다 길어서, 짧아서 진입하는 싸움이니까. 지역 먹고 들어오는 적만 싸우죠. 테오도르는 이렘선에서 정리 가능해. 이렘이랑 아야손에서. <laughs> 쟤는 스크린 깔려야 딜을 할 수 있는 친구라. 이렘이 그냥 앞에서 뛰면은 스크린 깔리기 전까지 아무것도 못하거든요. 스크린 깔면은 빼버리니까.
<laughs> 이런 곳은 처음이에요.
아이씨. 뭐야? 두 명인가 본데? 아, 세 명 다 있구나. 미안하다. 한 명인 줄 알았네. 내가 이건 잘못 봤다.
이쪽으로 도망쳐보시죠.
물건을
<laughs> 어, 뭘 할 수 있지?
있겠죠?
그래서 너가 뭘 할 수 있지?
잡지에서 배운 말이에요.
아, 그런 거라고.
쭉쭉 치고 나가자고요. 조금 쉬었다 갈까요?
어, 이거, 이거 그, 먹으렴. 기다려야. 나 이거 연어하면 더 만들어야겠다. 그냥 이제 이렇게 시간 남은 김에 만들어주지. 혈 뽑아드릴까요? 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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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써.
예쁜 조개 껍데기가 있으면 목걸이 만들어줄게요.
너가 써. <laughs> 오늘 랭겜 너무 좋은데 오늘 같은 날 데미가드 가야 된다고? 근데 이래, 이렇게 해도 열두 시 되면은 텐션 확 좋아가지고 시력 안 나올 거긴 해. 오늘 근데 진짜 맛있긴 하다. 내가 오늘 잠을 좀 자고 와서 그런가 항상. 오케이, 혈가고. 저 무기 키아라 무기가요? 어, 안돼 안돼 안돼.
이런 곳은 처음이에요.
키아라 무기가 내 거 안돼. 저 못 가.
자, 고양이처럼 눈 부릅뜨고 알겠죠?
진짜 못 가. 오히려 약해짐. 이번에 가면은 오히려 약해지더라.
잘 만들었죠? 그럼 칭찬!
어, 진칼 갈게. 마지막 이거 하나 가줄게요. 왔다 왔다 왔다. 그니까 장난 아니긴 해. 라틴이라 다 살아있어 이거.
응원은 제게 맡겨주세요. 힘내라! 힘내라!
한 대. 흠하잖아. 키아라 궁 벌어야 돼.
역시 해낼 줄 알았어요.
키아라 궁극기 벌면 돼요. 피가 없거든 상대.
다음에도 꼭 같은 팀이었으면 좋겠네요. 어쩐지 좋은 흐름이 될 것 같네요.
더블만 벌죠 가자. 할만해? 십 초 벌면은 되거든요 이제.
피할 틈은 주지 않겠어요.
이거 키아라 막공복 키아라라 웬만하면 안 줘 이거.
역시 해낼 줄 알았어요.
시간이 없다. 시간 없다. 시간 없구나. 나이스.
해낼 줄 알았어요.
안돼, 우리 시간은 이러면은 이거 벌고 가자.
안 좋은 결과가 있더라도 절대 실망하지 않기 약속.
공포감 쿨감 벌고 가야 돼.
용물을 보는 것 같네요.
쿨 벌고 가죠.
칭찬이에요.
카 <laughs> 나딘 진짜 평원대 일 티어 맞네.
어서 와요. 기다리고 있었어요.
그쵸? 저 세긴 해.
마지막까지 살아남는 건 당신일 거예요.
세긴 한데 무조건 오는 거 빨고 음 버텨진다고 그냥. 오케이. 키아라는 그러면은 안에서 버티고
보통 이런 곳은 친절한 분들이 환영해주던데. 봄날이에요. 이번엔 이쪽이요.
내가 여기다 딜해버리면 어떡할 거지? 키아라가 죽어버리네?
멋진 모습 보고 싶어요. 물론 모든 모습이 멋진 피할 틈은 주지 않겠어요. 선물이에요. 주지 않겠어요. 너무 아까워. 이 생선이 제일 맛있어요. 느리구나. 내 발뒤꿈치야말로
더 좋아해 줄 거죠?
좀 아플 거예요.
큰일 났다.
얼음땅들이
부활했다, 키아라.
느껴보거라.
나이스! 캬! 뭐냐고! 아, 너무 잘했다. <laughs> 아니, 그냥 다 잘해주네, 그냥. 다 해줘. 진짜 다 해주네.
목표 설정 완료했습니다.
<laughs> 아, <laughs> 지지. 아니, 애들 다 잘해주네, 그냥. 아니, 근데. <laughs> 아니, 이게 키아라가 <laughs> 개웃기게 진짜 다 해주는 것 봐. 앙카 너가 궁 없으면 뭐 할 수 있는데. 그니까 저쪽 그냥 태워도를 웃긴 게, 아니 우리 아, 키아라 녹였거든. 녹여 도로 했는데 녹여 도로 했잖아. 근데 어떻게 할 수 있지? 그래서 그래서 너 이렘한테서 나갈 수 있냐고. 어, 상대방 와, 야, 뒷 넣은 것 봐. 미쳤다. 아니 씨. 그래, 야, 이거지. 와, 개웃기네. <laughs> 아니 중간에 열어주는 것 봐. 각팔청 다 해주는 키아라 보여주는구나. <laughs> 맛있었네요, 점수.